오늘은 고려대학교에서 교과로 분류되고 있는 고대 고교 추천 전형, 학교 추천 전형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작년과 많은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는 것이 작년에 학교 추천 원 전형이 내신만 갖고 3배수로 뽑았죠. 하지만 올해 같은 경우에는 내신뿐만이 아니라 서류, 면접까지 일괄합산 방식을 적용해서 수능 최저를 맞춘 학생들에 한해서 선발을 하기 때문에 과연 내신이 어디까지 가능할지가 많은 궁금증을 가지실 겁니다. 그래서 충분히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데이터를 갖고 분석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근데 고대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1단계에서 작년에 학교 추천 원전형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이 5배수를 뽑았기 때문에 내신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비교과 활동이 우수한 학생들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도전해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쉽지만 그래도 최종 합격은 못했지만 수능 최저를 맞춰서 최종 합격을 못했지만 1단계에서 내신 3등급 중반대인 학생 같은 경우에도 1단계를 합격시킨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내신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내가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고 비교과 활동이 우수하다고 한다면 충분히 고려대학교의 전형에 지원해 보시는 것도 충분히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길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 고대 고교 추천 전형에 대해서 자세히 분석을 해드린 다음에 작년에 실제로 합격했던 사례 고려대 생명과학부와 그 다음에 고려대 경영학과의 어떤 학생들의 우수 사례를 갖다 마지막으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우선 2019학년도 자료부터 좀 우선 분석을 한번 해드리고자 합니다. 학교 추천 원 전형이 이제 얼마였냐면 의과대학을 한번 보시죠. 학교 추천 원 전형이었는데 상위 70%의 교과 등급 및 경쟁률, 그 다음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비율인데 고대 의대 같은 경우에는 교과 등급이었기 때문에 얼마였냐면 1.02였고요. 70%의 합격자 평균 등급, 70%의 교과 등급이, 그 다음에 수능 최저 비율은 29.2%였습니다. 하지만 학교 추천 2 전형에서는 합격자 상위 70%의 평균 등급이 얼마였냐면 1.23이었죠. 그 다음에 수능 최저 비율이 58%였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내신이 상위 70%의 교과 평균 등급이 1.02 그룹에서는 수능 최저 비율이 29.2%였는데 얼마까지는 1.23인 평균 상위 70% 평균 등급이 1.23인 그룹에서는 58%였습니다. 오히려 이것이 수능 최저 비율이 거꾸로 돼 있었어야 되죠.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내신 위주의 내신이 높다 하더라도 내신 위주가 높은 학생들 중에서는 지방에서 독보적으로 내신을 잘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이런 학생들 중에서 수능 최저를 못 맞춘 학생들이 굉장히 많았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려대가 내신을 믿을 수가 있을까요? 내신을 믿지 못할까요? 내신을 갖다 믿지 못하겠죠.
그 결과로 인해서 올해 이제 교육부는 두 가지 옵션을 제시를 했었죠. 뭐냐, 정시 30%를 맞추든가 교과 30%를 맞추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고려대학교는 그 상위권 대학 중에 유일하게 정시 30%를 맞추지 않고 교과 30%를 맞춘 학교였죠. 그래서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을 갖다 도입을 하면서 여기서 학생부 교과 60에 서류 20, 면접 20으로 1158명을 30%로 뽑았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이게 뭘로 분류가 돼 있죠? 교과 전형이죠. 교과 전형은 학교장 추천 원 전형이었죠. 근데 작년에는 뭐였냐면 내신만 갖고 3배수를 뽑았거든요. 1단계에서. 그리고 나서 이제 2단계 전형을 실시했는데 이번에는 그 틀을 갖다 바꾼 겁니다. 왜냐하면 내신을 믿을 수가 없죠. 1.0이었던 그룹에서는 수능 최저 그룹이 29.2%밖에 안 되었고 1.23인 그룹에서는 수능 최저 비율이 58% 오히려 두 배가 많았기 때문에 절대적인 내신에 대한 어떤 가치보다는 학업적 역량 있는 아이들을 뽑고자 했던 겁니다. 그래서 내신만 갖고 1단계를 뽑는 것이 아니라 서류 60, 면접 20, 그 다음에 내신 60, 서류 20, 그 다음 면접 20에 일괄합산 방식을 선택한 다음에 수능 최저를 맞춘 학생들에 한해서 성적순 이렇게 바꾸게 된 겁니다. 이렇게 이제 바꾼 것이 이제 학생부 교과 전형이고요. 그래서 내신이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를 한번 분석을 한번 해드릴까 하고, 그다음 작년에 이제 수시 일반 전형이 뭐였죠? 학생부 종합 전형, 일반 전형, 학업 우수형이죠. 1단계 서류 100이고, 그 다음에 1단계 성적 70에 면접 30이었죠. 근데 올해 이제 신설되는 전형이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 계열 적합형입니다. 이 부분들은 이제 작년에 특기자가 계열 적합형으로 넘어왔다고 보시면 되죠. 그런데 다른 부분들은 이제 수능 최저가 있죠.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은 3합5, 3합6 이렇게 되죠. 인문계 학생들은 3합5고 자연계열 학생들은 3합6이고요. 그 다음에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 학업 우수형 같은 경우는 인문계 학생들은 4합7이고 자연계열 학생은 4합8이죠. 그런데 물론 이제 의대는 4합5입니다. 그런데 이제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 계열 적합형에는 수능 최저가 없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결국은 작년에 적용됐던 특기자 전형이 이걸로 넘어왔기 때문에 결국은 영재고 학생들이나 과학고 학생들을 위한 전형이 계열 적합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인문계열 학생들도 계열 적합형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려대학교는 특기자는 다 없어졌지만 특기자가 남아있는 계열이 어문계열과 국제학부입니다. 그러니까 어문계열과 국제학부이기 때문에 반드시 문과 학생들은 좀 유념해서 들으셔야 될 건 뭐냐면, 자, 한번 생각을 한번 해서 나는 스펙이 있어요. 제출할 수 있는 서류가 있습니다. 그럼 이 학생들은 뭘로 갈까요? 이 학생들은 내가 제출할 수 있는 서류를 갖다 학생부 종합으로 가면 써먹을 수 없지만 특기자로 가면 써먹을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 어문계열과 국제학부의 특기자를 지원을 할 것입니다. 하지만 다른 데 같은 경우에는 다른 학생부 종합에는 아까도 언급을 해드렸지만 써먹질 못하기 때문에 그 스펙 있는 학생들은 반드시 이제 특기자 전형으로 갈 거다. 어문계열과 그 다음에 뭘로 갈 것이다? 어문계열과 그 다음에 이제 국제학부로 갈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신 성적이 좋은 학생, 그 다음에 이런 이제 전형들을 보면은 대부분이 이제 고교 추천 전형, 학교장 추천 전형이 2, 그 다음에 학업우 수형이 2, 그 다음에 학생부 종합 계열적합이 1입니다. 2대 2대 1의 비율로 뽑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은 대부분이 어디에 많이 넣을까요? 학생부 종합의 특목고 자사고의 경우 학생부 종합의 학업 우수형으로 넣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보시면 인문계열 같은 경우에 학생부 종합 계열 적합형이 좀 틈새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펙이 있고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 스펙을 놓치기 싫으니까 어디로 간다? 어문계열과 국제학교의 특기자로 갈 거였고요. 특목고 자사고의 성적이 좋은 학생들은 학생부 종합 학업 우수형으로 갈 겁니다. 그 다음 일반계 고등학교에서는 고교 추천 전형이 학교당 4%로 제한이 되다 보니까 인원이 학생 수가 좋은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일반계 고등학교 내신 성적 좋은 아이들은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넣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학교 추천 전형을 받지 못하는 일반 계열 학생들이나 그 다음에 특목고 자사고의 내신이 좀 낮은 학생들은 오히려 인원이 많은 학생부 종합의 학업 우수형으로 넣으시는 것보단 이런 계열 적합형을 노리신다고 한다면 이것이 틈새가 돼서 어떤 성공 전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일단 그렇게 분석을 좀 해드리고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한번 고려대학교 학교 추천 전형에 대한 고교 추천 전형의 내신 등급을 보겠습니다. 일단 1학년 반영 비율이 20%고 2학년 반영 비율이 40%고 3학년 반영 비율이 40%죠. 여기서 보시면 이제 교과 성적 산출 방법은 연대에 비해서는 굉장히 심플합니다. 1등급이 석차 등급 점수가 100이었고요. 2등급이 98, 3등급 94였죠. 그 4등급이 86입니다. 이렇게 적용을 해서 그 다음에 이제 하게 되면 1.36등급인 학생이 60점 만점에 59.49가 나오고요. 2.0등급인 학생이 58.89가 됩니다. 그러니까 2.5등급인 학생이 57.26이고요. 3.02등급인 학생은 55.56입니다. 그 3.5등급인 학생은 54.14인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연대가 3%고 고대가 4%죠. 그다음 서울대 지균이 2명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인문계 일반계 고등학교 학생들 입장에서 본다고 한다면 서울대 지균 2명, 그 다음에 연대 3%, 고대 4% 한다면 8% 안에 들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 8% 안에 들어가서 고대 추천전형 대상자가 된다고 한다면 등급이 3등급에 가깝다 하더라도 일단은 그 작년에 어떤 데이터는 무시하셔도 되죠. 작년의 데이터는 왜냐하면 1단계 교과 성적만 갖고 3배수로 뽑았기 때문에 그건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그 내신에 대한 레인지가 들어온다고 한다면 연대 면접형을 잘 생각을 하셔서 지원을 하셔도 충분히 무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3등급이라 하더라도 55.56이 되면 얼마 깎여? 4.44 정도 점수가 깎이죠. 이건 서류 20%와 면접 20%에 40% 갖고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내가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고 서류와 면접에서 자신이 있다고 한다면 내신이 좀 낮다 하더라도 4% 안에 추천, 그 4%라는 전체 학생 수의 4% 안에 드는 추천 대상자가 된다고 한다면 반드시 학교 추천 전형을 갖다 지원을 하시는 것이 유리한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